너인가? 내 검은 피를 차게 식혀줄 자가? 너인가? 내 검은 피를 차게 식혀줄 자가? 고작 이 정도냐 너의 한계는? 고작 이 정도냐 너의 한계는? 물러서지 않으면 죽음뿐. 물러서지 않으면 죽음뿐. 그렇게 쓰러져 있는 게 좋아. 그렇게 쓰러져 있는 게 좋아. 너인가? 내 검은 피를 차게 식혀줄 자가? 너인가? 내 검은 피를 차게 식혀줄 자가? 고작 이 정도냐 너의 한계는? 고작 이 정도냐 너의 한계는? 나의 검 자비심이 없다. 용기가 가상하군. 덤벼라 애송이! 각오는 돼 있겠지. 십 년 더 있다가 와라. 또 덤벼보시지.